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오일 수요일 일기. 안녕. 너무너무 오랜만이야. 너무 오랫동안 자리를 비워뒀던 거 미안. 그동안 많은 일들이 있었어. 전에 예고했던 것처럼 이사를 하게 됐어. 사실 전에 무슨 얘기를 했는지 잘 기억이 안 나. 그리고 중간중간 녹음을 몇 번 시도했다가 올리지 않은 적도 있어서 무슨 얘기를 했고 무슨 얘기를 안 했는지 잘 기억은 안 나. 아무튼 일주일 전에 이사를 했고 이사는 다행히 무사히 잘 마쳤어. 이사 전에 되게 걱정이 많았거든. 모든 과정들이 순탄하게 이루어지지는 않을 텐데 그때 내가 많이 당황하고 우왕좌왕하면 어쩌지 많이 불안했었어. 그런데 다행히 가족들이 많이 도와줘서 되게 쉽게 잘 끝낼 수 있었던 것 같아. 그리고 돈 문제나 행정적인 문제들도 좀 버벅거림이 있긴 했지만 결국에는 다 잘 해결이 됐어. 이사 전에 업로드가 뜸했던 건 가구 배치를 바꿨는데 그 집에는 콘센트 자리가 너무 부족했거든. 그래서 편하게 녹음을 할 수 없는 위치였어. 그러다 보니까 힘들더라고. 그래서 이사 가면 그때부터 열심히 다시 해보자. 그런 생각이 들어서 좀 그 이사 전까지는 포기를 하고 있었지. 근데 그게 습관이 돼서 여기 와서도 물론 적응하느라 정신없는 그런 탓도 있지만 왜 이렇게 귀찮게 느껴지는지 이 녹음기를 꺼내고 연결하고 녹음을 해서 파일을 옮기고 또 그걸 편집을 해서 업로드하는 그 과정이 이렇게 힘겹게 느껴지는지, 아, 나한테 무기력이 살짝 아직 있구나 싶기도 하고, 그래서 좀 방법을 바꿔보면 어떨까 생각이 들었어. 그 타스캠 마이크로 녹음을 하는 게 아니라 스마트폰에 이어폰을 연결해서 그냥 일반 유선 이어폰으로 녹음을 하고 폰으로 편집을 하고 하면 좀 귀찮음이 덜하지 않을까 싶어서 한두 번 시도를 했는데 내가 그 녹음 파일을 들었을 때 음질이 너무너무 떨어지는 거야. 그래서 그건 안 되겠더라고. 좀 귀찮더라도 역시 제대로 된 마이크를 써야 들어줄만 하구나. 정말 에이에스엠알을 포기하면서까지 귀찮음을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을 찾아내고 싶었는데 음, 결론은 타스캠인 것 같아. 아, 그리고 내가 또 녹음이 뜸했던 거는 그 약 중에 수면을 도와주는 약을 먹고 있는데 그게 효과가 좋아서 새벽에 깨어있는 시간이 별로 없게 됐어. 잠을 잘 자고 하니까 아무래도 낮에는 소음이 있어서 녹음이 어렵고 또 감성적으로도 밤에 녹음하는 게 더 편한데 너무 일찍 자게 되는 거지. 그래서 더 타이밍을 못 찾았던 것도 있어.
지금 한 밤 아홉 시에서 열 시 사이 정도인데 아직은 입주 세대가 많지 않아서 밤에 그렇게 많이 시끄럽지는 않거든? 계속 조용했으면 좋겠다. 어제는 좀 새벽에 이상한 소리가 났어. 뭔가 가까이서 나는 소리는 아닌 것 같은데 그런 소음이 계속되면 아, 이거 녹음이 어려울 텐데 그런 걱정이 되더라고. 어쨌든 그 맥락 없이 의식의 흐름대로 얘기를 해보자면 새 집은 나름 마음에 들어. 근데 문제는 새 집, 새 가전에 내가 적응을 못해서 매일매일 어떤 사고를 치고 어떤 거는 수습이 안 되기도 하고 수습할 수 있는 거는 해결하느라고 막 낑낑거리면서 그렇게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어. 매일이 좀 두려워. 또 어떤 사고를 칠까? 또 어떤 실수를 할까? 지난번처럼 응급실에 갈 만한 상황이 생기면 어쩌지? 아니면은 막 물건을 망가뜨리면 어쩌지? 그런 걱정으로 음, 지내다 보면 적응이 되겠지? 이 집이, 이 집에서 가장 좋은 거는 그 석양을 정말 잘 볼 수가 있다는 건데 고층이어서 앞에 거칠 것도 없고 남서향이어서 노을이 너무 잘 보인다는 거야. 내가 노을 보는 걸 너무너무 좋아하는데 마침 이런 집을 얻을 수 있게 돼서 너무 기뻐. 나중에 기회가 되면 아니, 이번 일기를 업로드하면서 할 수 있으면은 그 사진을 올리도록 할게. 조금 더 자주 녹음할 수 있으면 좋을 텐데 내가 뭔가 이야기할 거리가 많고 또 그만큼 생각이 많고 느낀 게 많고 그래야 할 이야기들이 많을 텐데 요즘은 뭐 그 어떤 것에도 흥미가 없고 아무 생각이 없고 그냥 먹고 자고 먹고 자고 하는 것 같아. 근데 크게 뭐 그렇게 나쁘게 생각되지도 않아. 그냥 사람 사는 게 이런 거지 뭐 싶기도 하고 음, 약 덕분인지 막 무기력하고 우울하고 이런 거는 많이 사라진 것 같아. 이제 이사 왔으니까 새 병원을 다녀야 하는데 좋은 의사였으면 좋겠어. 선택지가 그 병원밖에 없어서 하나의 병원만 갈 수가 있는데 좀 더 가까이에 정신과가 새로 생겼으면 하는 바람이야. 음, 두서없이 이 얘기 저 얘기 했는데 오랜만에 녹음하려니까 너무 긴장되고 음, 좀 어렵게 느껴지네. 오늘은 짧게만 하고 다음에 좀 더 안정된 목소리로 안정된 내용으로 다시 찾아올게. 그럼 안녕.